눈 건강을 지키는 네 가지 식품 대표적인 것들로는 들기름, 가을철 까치밥, 홍시, 블루베리, 당근 주스, 블루베리나 가지, 포도 등 짙은 보랏빛 과실에 풍부한 안토시아닌 성분. 첫 번째는 먼 곳과 가까운 곳 번갈아 쳐다보. 세 번째는 가로 세로 눈 스트레칭입니다. 일단 고개는 고정한 채 눈동자만 움직이면 되는데요. 눈동자를 왼쪽으로 돌린 후 하나 둘 셋을 세신 다음 이번엔 천천히 오른쪽을 바라봐 주세요. 그대로 시선을 멈추시고 이번에도 하나 둘 셋을 세신 다음 다시 왼쪽과 오른쪽을 이렇게 번갈아 보는 방식으로 최소 세 번 이상 반복. 들기름은 들깨에서 추출한 식용유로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여 건강에 좋은 효능을 가지고 있는데요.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하며 들기름에 함유된 불포화 지방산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들기름의 주성분인 오메가삼 지방산은 혈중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 수치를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 에이치디엘 수치를 높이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들기름의 불포화 지방산은 혈관을 튼튼하게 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며 혈관에 쌓이는 콜레스테롤과 노폐물을 제거하는 데에도 효과적입니다. 피부를 촉촉하고 윤기 나게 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피부의 탄력을 유지하고 주름을 예방하는 데에도 효과적입니다. 들기름에 함유된 비타민 E는 항산화 작용을 하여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되며 비타민 E는 세포 손상을 막고 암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들기름에 함유된 리놀레산은 어린이의 성장 발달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임산부와 수유부에게도 좋은 영양분입니다. 들기름의 복용 방법은 공복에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공복에 섭취하면 흡수가 더 잘 되기 때문입니다. 공복에 섭취하기 어려운 경우에는 식후에 섭취해도 좋습니다. 섭취량은 성인 기준으로 하루 오 그램 정도가 적당합니다. 너무 많이 섭취하면 설사나 복통 등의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들기름은 다양한 방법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생으로 먹기. 들기름을 그대로 섭취하는 방법. 공복에 숟가락으로 한 스푼씩 먹으면 좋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요리에 이용할 수 있습니다. 볶음, 튀김, 구이, 샐러드 등에 활용할 수 있고 피부에 좋은 영양분을 함유하고 있어 화장품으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에센스, 크림, 로션 등에 들기름을 첨가하여 사용하면 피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들기름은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여 건강에 좋은 효능을 가지고 있지만 섭취 시 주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원래는 공복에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으며 공복에 섭취하면 흡수가 더 잘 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공복에 섭취하기 어려운 경우에는 식후에 섭취해도 좋습니다. 다만 식후에 섭취할 경우 소화가 잘 되지 않을 수 있으므로 충분한 물과 함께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과다 섭취하면 설사나 복통 등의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으므로 성인 기준으로 하루 오 그램 정도가 적당합니다.
들기름은 열을 가하면 영양소가 파괴될 수 있으므로 가급적 생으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조리 과정에서 들기름을 사용해야 한다면 짧은 시간 동안 살짝 가열하는 것이 좋습니다. 알레르기가 있는 경우 섭취 시 주의해야 합니다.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날 경우 즉시 섭취를 중단하시고 임산부나 수유부인 경우 들기름을 섭취하기 전에 전문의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린이인 경우 들기름을 과다 섭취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어린이가 들기름을 과다 섭취하면 설사나 복통 등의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주의사항을 숙지하여 안전하게 들기름을 섭취하시기 바랍니다. 홍시의 효능. 홍시의 풍부한 안토시아닌은 혈관을 튼튼하게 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압을 조절하는 데에도 효과적입니다. 홍시의 풍부한 비타민씨는 피부 세포의 재생을 촉진하고 피부를 맑고 탄력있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피부 노화를 방지하고 주름을 예방하는 데에도 효과적입니다. 홍시의 풍부한 비타민 A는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항산화 작용을 하여 세포 손상을 막고 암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홍시의 풍부한 구연산은 알코올의 분해를 촉진하여 숙취 해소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비타민 비군은 피로 해소와 스트레스 완화에 효과적입니다. 건강에 좋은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과일 중에서도 항산화 성분 함량이 높습니다. 숙취 해소에 도움이 됩니다. 다만 당도가 높아 과다 섭취 시 설사나 복통 등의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열량이 높아 다이어트 중인 경우 주의해야 합니다. 홍시는 건강에 좋은 효능을 가지고 있지만 과다 섭취 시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으므로 하루 일에서 이 개 정도의 적당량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당뇨병이나 비만이 있는 경우 섭취 시 주의해야 합니다. 홍시를 섭취할 때는 껍질째 먹는 것이 좋습니다. 홍시의 껍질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변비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블루베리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베리류 과일로 건강에 다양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블루베리의 풍부한 안토시아닌은 눈의 망막을 보호하고 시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황반변성과 같은 안구 질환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블루베리의 풍부한 항산화 성분은 뇌세포의 손상을 막고 뇌 기능을 향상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알츠하이머병과 같은 뇌질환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블루베리의 풍부한 안토시아닌은 혈관을 튼튼하게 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압을 조절하는 데에도 효과적입니다. 블루베리의 풍부한 비타민씨와 이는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항산화 작용을 하여 세포 손상을 막고 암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블루베리의 풍부한 비타민씨는 피부 세포의 재생을 촉진하고 피부를 맑고 탄력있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피부 노화를 방지하고 주름을 예방하는 데에도 효과적입니다. 다양한 건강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맛과 향이 좋습니다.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당도가 높아 과다 섭취 시 설사나 복통 등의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열량이 높아 다이어트 중인 경우 주의해야 합니다. 블루베리는 건강에 좋은 효능을 가지고 있지만 과다 섭취 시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으므로 하루 삼십에서 사십 그램 정도의 적당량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당뇨병이나 비만이 있는 경우 섭취 시 주의해야 합니다. 블루베리를 섭취할 때는 껍질째 먹는 것이 좋습니다. 블루베리의 껍질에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건강에 더 많은 도움이 됩니다. 당근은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가 풍부한 뿌리 채소로 다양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당근의 풍부한 베타카로틴은 체내에서 비타민 A로 전환되어 눈의 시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황반변성과 같은 안구 질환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당근의 풍부한 비타민 A, C, E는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항산화 작용을 하여 세포 손상을 막고 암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당근의 풍부한 비타민 A, C, E는 피부 세포의 재생을 촉진하고 피부를 맑고 탄력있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피부 노화를 방지하고 주름을 예방하는 데에도 효과적입니다. 당근의 풍부한 베타카로틴은 혈관을 튼튼하게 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압을 조절하는 데에도 효과적입니다. 당근의 풍부한 비타민 A, C, E는 성장과 발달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임산부와 수유부에게도 좋은 영양분입니다. 다양한 건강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맛과 향이 좋습니다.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당도가 높아 과다 섭취 시 설사나 복통 등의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열량이 높아 다이어트 중인 경우 주의해야 합니다. 당근은 건강에 좋은 효능을 가지고 있지만 과다 섭취 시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으므로 하루 백 그램 정도의 적당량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당뇨병이나 비만이 있는 경우 섭취 시 주의해야 합니다. 당근을 섭취할 때는 껍질째 먹는 것이 좋습니다. 당근의 껍질에는 베타카로틴이 풍부하여 건강에 더 많은 도움이 됩니다. 위 네 가지 식품을 평소에 즐겨 드신다면 눈 건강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이상 건강을 전하는 전도인이었습니다. 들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